다음은 오공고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공고는 지네를 주성분으로 해서 만들어진 연고제입니다. 그래서 소염, 진통, 상처회복, 습진, 건선, 피부염, 근육통, 타박상, 관절염, 치질 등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원래 지네가 냄새가 좀 독한데요. 어, 연고를 만드는 과정에서 그 냄새는 어, 제가 어, 저만의 노하우로 냄새를 잡았습니다. 그래도 약간 특유의 지네향과 함께 박하향이 납니다. 백 퍼센트 한약재면서 무방부제로 냉장 보관해서 사용하시고요. 하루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병변 부위에 가볍게 도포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나무로 된 서랍자도 하나 드리는데요. 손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서랍자로 해서 이렇게 살짝 긁어서 이렇게 바르고 싶은 피부에 대고 가볍게 발라주면 됩니다. 어, 다른 크림 제제나 스프레이 제제를 함께 처방받는 경우는요, 오공고랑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어, 조제에 의한 어, 제품으로 진료를 한 다음에 처방을 할 수 있고요. 어, 그래도 이제 개인의 체질이나 증상에 맞지 않을 수 있으니까 사용하다가 부작용이 있거나 그러면 사용을 중지하시고 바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